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 부가 아, 또 계속 이어집니다. 이준영 씨 사주팔자 삼 부. 어, 이 편에서는 이분이 재물복하고 어, 여자운이 좀 많이 있는 사주인 것 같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여기에 연하의 여자도 있고 연상의 여자도 있고 어, 밑에 와이프는 처궁에 딱 자리를 자리하고 있고 어, 그렇게 이제 분석을 했는데, 이 연상의 여인은 예전에는 뭐 만났을 수 있겠지만 지금 이분 나이가 육십삼 세이기 때문에 이분보다 누나 뻘 여인은 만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아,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은 시대가, 그러니까, 어, 시국이 조금 그런 시국으로 흘러왔기 때문에 이제 정리가 되는 거고 마음에서 비우는 거죠. 결국에는 이거는 뭐냐, 인기가 있다라고 좋게 말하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분은 인기가 있는 사주다. 조금 나쁘게 말하면 여자가 많다. 어, 인기가 있다. 여자가 많다. 어, 자, 이게 말하기에 따라서는 좀 어떻게 보면 듣기도 좋고 어떻게 보면 듣기가 조금 안 좋기도 하죠. 어, 인기가 많다 라고 표현하는 거랑 그거는 들을 만한데, 야, 여자가 많다. 그럼 왠지 막 좀 이 여자 저 여자 많이 좀 만나고 알고 다니고 할 것 같은 그런, 음? 생각이 들잖아요. 알고 보면 똑같은 사주인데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듣기 좋을 수도 있고 기분이 조금 신경 쓰일 수 있어요. 아, 이분 인기 많으신 분이네. 이분은 인기 많네 라고 하는 거랑, 아, 이분 여자 많네. 여기도 여자, 여기도 여자, 여자가 많으네 라는 거랑은 또 이 듣는 게 벌써, 어, 좀 달라요. 그리고 또 아무튼 여자가 있습니다. 와이프도 있고 여기 어린 여자도 있고 나이 먹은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주팔자를 보면 식신상관이라고 하는데 상관이 많아요. 상관, 상관, 상관. 내가 기운을 빼는 거. 어. 이 사주는 신강하다겠죠. 살짝 신강하고, 어, 상관이 많아요. 식상이 많아. 그러면 남자나 여자나, 어, 식신상관의 기운이 많으면, 어, 성욕이 강합니다. 음욕이 강해요. 만약에 이 사주가 여자로 태어났다면, 어, 엄청 이분은, 어, 화류계 팔자로 갈 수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식상이 많으면, 어, 남편이랑은, 어, 살기 어렵고, 어, 남편이랑은 헤어져야 되고, 어, 이 남자 저 남자를 만나야 되고, 어, 그러면서, 어, 성욕은 엄청 강하기 때문에 한 남자 갖고, 어, 만족을 못하는 여자일 수도 있어요. 여자 사주로 본다면. 근데 남자 사주인데 여자가 여기 있고 마누라 있고 여기 여자, 여자 있고 식상이 이렇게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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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이분은 사주가 강하면서, 어, 사주가 강하면은 기운을 빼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분 사주 자체가 강하기 때문에 건강하니까, 건강하니까 와이프 되시는 분 혼자만 이렇게, 에, 이렇게 만나면서, 어, 잠자리 하면서 부부생활 하기에는 이분이 성에 안 차요.
어, 이런 사주들은 식상이 강하고 여자가 많아서 여자가 와이프 말고 어, 좀 다른 여자가 또 있어야 돼요. 자동차로 말하면 차 하나만 갖고 못합니다. 차 두 대나 세 대를 놓고서 번갈아 가면서 타야지 되는 어, 성향이다. 어, 성향일 것이다. 어, 그렇게 지금 보이고요. 또 이거를 또 좋게 표현을 하면, 아니 뭐 병원에서 뭐 이렇게 허약하고 병 걸려 갖고 있는 환자들은 또 이렇게 여자 생각을 할까요? 여자 생각이 날까요? 어, 과연? 안 나죠. 죽기, 죽니 사니 그런데 여자 생각하고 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병원에 있는 분들은 성욕 자체가 없어지는 거야. 근데 이분 사주가 건강하다 보니까, 강하다 보니까 어, 또 뭐 수컷이고, 어? 수컷이잖아요. 동물로 말하면 수컷이고 식상이 강하고 여자가 많으니까 당연히 이분은 성욕이 강할 수밖에 없고, 건강하고 성욕이 강한데 이분 와이프가 이거를 감당을 못합니다. 감당하기 힘들 것이다. 아, 근데 이분 와이프가 진짜 이분 와이프도 체력이 좋고 어, 일도 안 하고 어, 집에서 그냥 전업주부로 어, 살림만 하고 있다면은 당연히 가능하긴 하죠. 먹고 운동하고 그냥 집안 살림만 하고 있고 하면은 얼마든지 이분의 그 어, 왕성한 성욕을 받아주고 어, 얼마든지 맞짱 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 키우고 살림하고 혹시라도 돈을 번다든지 무슨 어, 사회활동을 한다면 이분의 왕성한 성욕을 다 아, 그것을 만족시켜 줄 수가 없고 어, 오히려 짜증납니다. 아, 짜증나, 저리가. 나 힘들어 죽겠어, 피곤해 죽겠어, 저리 가시오. 이러면은 이분이 갑자기 삐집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밖으로 돌아요. 왜? 이분 여자 성격이거든요. 음기를 가졌잖아요. 음, 음일간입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어, 꼼꼼하고 세밀하면서 예감직감도 빠르고 식상이 강하니까. 그리고 상관격 사주입니다. 상관, 상관. 상관이 투출됐잖아. 상관격 사주니까 이분이 공부했으면 엄청 똑똑한 분이고 영리한 분이고 언변술이 좋아요. 이분이랑 이야기하면 웬만한 사람 다 넘어가. 이분이랑 이야기하면 웬만한 사람은 다 설득당해. 이분 논리가 맞거든요. 똑똑하고 주관 확실하고 야무지기 때문에 어떠한 일에 대해서 딱 만나서 대화하잖아요. 이분이 이야기하는 거에 설득 다 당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리더십이 강한 거예요. 남들 가리키는 직업, 말하는 직업, 뭐 전문 상담직 소개하는 거, 어, 아니면 뭐 마이크 잡고 남들 앞에서 뭔가를 막 이렇게 막, 어? 액션을 한다든지, 예. 뭐 많은 사람들 군중을 끌고 다니고 거느리고 다닐 수 있는 그런 기질이 있는 분이에요. 말로. 그리고 요즘 직업은 이런 사주들이 잘할 수 있는 게 뭐냐? 응? 언론, 방송, 아나운서, 기자, 어? 아나운서, 기자, 언론, 방송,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분이에요. 어. 인성도 강하잖아요. 여기 인수가 모광지절이니까 이 토로 보면 안 되고 목으로 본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인성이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똑하고 야무지고 말 잘하고. 그러니까 이분이 거짓말을 꾸며서라도 거짓말로 살살살살 상대방한테 이야기하면 어, 거짓말인데도 상대방을 속일 수가 있어요. 이분이. 그러니까 사기꾼도 속여먹는다. 어? 사기꾼은 사람을 속여먹는 직업이 사기꾼이야. 근데 이 사람한테 걸리면 그 사기꾼도 걸려 넘어가. 어? 이 사람이, 이분이 말을 하면 그 사기꾼도 설득당해요. 어, 그런 정도로 입심이 좀 셀 걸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눈에 보이는 거는 지금 와이프가 이 처궁에 있다고 했지만 여기 사화, 사, 사, 해수, 해수에 의해서 사화가 충을 맞았어요. 이게 부부궁이거든요. 부부궁. 그래서 이분은 젊은 사람으로 요즘 시대에 태어난다면은 나쁘게 말하면 이혼할 팔자입니다. 이혼할 팔자. 이혼을 당하지. 왜? 이분이 와이프가 어디로 갔어? 여기 해수한테 딱 충격 먹어갖고 충돌돼서 빡 돼서 부부궁이 딱 깨졌거든요. 그럼 이분 와이프가 어디로 나가버린 거야. 승질나서 나갔든 뭐가 안 맞든, 어? 뭐 어쨌거나 뭐 저쨌거나 뭐 이런 일이든 저런 일이든 그냥 이분 옆에서 떠나가는 거예요. 근데 나이로 봤을 때 오십팔 년생이고 오십 년대에 오십 년, 육십 년대 생이면 그래도 지고지순한 순애보 같은 사랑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고지식하고 보수적이고, 어? 그렇죠. 이분을 만난 여인분도 그래. 옛날 분이니까 오십 년생, 육십 년생들은 어? 참고 살지, 자식 보고. 근데 요즘 아가씨들 같으면은 이런 사람 만나면 에라 씨팔 너랑 네 새끼랑 못 살겠다. 나 혼자 살겠다. 예? 그냥 바로 그냥 어? 성질 더러운 여자 만나면 그 이혼 소장 받아요. 여기저기 막 호투리 잡아갖고 추적해갖고 이혼 소장 딱 보냅니다. 이혼당할 사주, 이혼당할 사주. 요즘 여, 요즘 시대에 잘못 태어난 요즘 시대에 여자를 괴강살 낀 여자를 만나면 이 사람은 이혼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궁이 깨져 있는 겁니다. 근데 사주에는 아무튼 부부궁이 깨져 있어요. 사주팔자로는. 그럼 현실적으로는 떨어져서 살든지 마누라랑 볼 시간이 없던지, 예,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어, 밖에서 돌고 집에는 잠깐 잠만 자고 나간다든지 하숙생처럼 나가서 막 볼일 보다가 돈 떨어지면 집에 들어오고 옷 갈아입으러 집에 들어오고 한다든지 하면은 이분 사주는 정상입니다. 왜? 부부궁이 깨져 있기 때문에 와이프랑 알콩달콩 자기야 사랑해, 우리 죽도록 영원히 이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돼가고 있으니까 사랑합시다. 난 자기 없으면 못 살아. 어? 이 세상에서 자기가 최고야. 내가 또 태어나도 자기 같은 사람을 만날 거야. 이런 사랑을 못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사랑은 이 사람은 할 수가 없어요.
떨어져 있어야 돼요. 액땜을 하려면. 그러니까 이분 와이프도 어, 이, 이 사주가 부부궁이 깨졌잖아요. 빡 깨졌는데 이분이랑 살으려면 간슬개를 다 빼놓고 살아야 된다. 이혼을 안 하려면 여기서 버텨야 돼. 예? 이 자리에 처궁에서 이, 이 사람의 마누라로 버티려면 계속 충돌되거든요. 충을 맞는 거야. 이 해수가 계속 공격하는 거야. 그럼 이 와이프는 안 튕겨져 나가려면 계속 참아야 돼. 속 썩어도 참아야 되고, 어? 죽고 싶어도 참아야 되고, 어? 이혼하고 싶은 생각이, 예? 하루에도 열두 번씩 들어와요. 어? 이, 삼 일이, 이, 삼 일이 멀다 하고, 아, 헤어질까? 말을까? 아, 안 살고 싶어. 결혼 왜 괜히 했네? 그런 생각을 계속 할 수밖에 없어. 이분 마누라는. 부부궁이 깨져 있는 이 남자랑 살고 버티려면 그만큼 희생을 해야 되고 인내를 해야 되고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음. 그리고 이분 와이프 입장에서는 그렇게 이제 힘들어요. 이분이랑 살려면. 그런데 이 사람, 이준영 씨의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는 살짝 신강하다겠죠? 살짝 신강하다고 했고, 어, 화 있고, 화 있고, 여기 화 있고, 여기 해 중에 갑목이 살짝 여기에도 들어있고요. 여기 진토 속에 을목이 강하고, 여기 중기 정기에서, 어, 여기에 에, 묘월에 여기가 계속해서 어, 구 일까지는 목의 기운으로 작용하는 시점이니까 목화의 기운이 강합니다. 목 기운이 강해서 이 사주가 신강했으니까 여기에서는 목의 기운을 살짝 다스려 줘야 될 필요성도 있어요. 목의 기운을 다스려 줘야 될 필요가 있고, 또는 사주가 강하니까 여기 해수로 뭐 이렇게 제어를 해줄 수 있어요. 컨트롤도 해줄 수 있어요. 그럼 목으로, 목이 강해서 사주가 강해졌으면 금으로 이거를 금극목 다스려줘야 되고, 만약에 수로 수호신을 써서 이거를 다스린다면 금이 와서 또 금생수 해줘야 돼요. 어차피 이 세주는 이렇든 저렇든 금의 기운이 컨트롤 해줘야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목이 강하니까 사주가 목 때문에 목 기운이 강해서 사주가 강했으니까 사주가 강한 건 좀 빼주든지 다스려줘야 되거든. 그럼 목을 좀 컨트롤 다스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금이 목을 다스리려면 금의 기운이 중요한 역할을 하고, 만약에 사주가 이게 신강이어서 수로 이게 수호신을 잡는다면 어, 희신이 금이 되거든요. 금은 또 이 사람한테는 마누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혼을 안 한다면 처복은 좋다, 마누라복은 좋다. 아, 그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 마누라가 이 사람을 조절해주고, 어? 컨트롤해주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와이프는 엄청나게 속 썩는 거예요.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이게 깨졌거든요. 이거 깨졌습니다. 이 깨진 게 안 깨지려고 버틴다면 엄청난 희생과 노력을 해야죠. 그러니까 보따리 몇 번 싸는 거예요. 이거는 보따리 쌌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또 쌌다가 들어왔다가 막 이러는 거예요. 쌌는데 왜 들어오냐? 옛날 사람이니까. 애들 보고 자식 때문에 안 나가고 그냥 진짜 못 참아서 보따리 싸갖고 나갔어. 그러면 한 하루 이틀 지나다 보면 애들 때문에 못 이기고 들어와. 또 보따리 쌌다가 다시 집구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옛날 분들이니까. 근데 요즘 시대에는 절대 한번 보따리 싸면 안 들어와요. 보따리 싸갖고 나갔다 하면 젊었을 때 이혼하면 아 다른 놈 만나지 왜 만나, 그 놈이랑 또 뭐하러 만나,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예, 요즘 시대에 예, 안 태어나신 게 예, 이제 천만다행이고, 이분은 아무튼 이혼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사주팔자를 봤을 때는 이혼했다, 이혼할 팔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혼을 안 하고 살면 이분 와이프가 엄청나게 예, 고생을 하게 예, 되는 사주팔자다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나머지는 다음 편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